오늘 사도행전 쉰다섯 번째 시간이에요. 말씀을 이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듣는 사람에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짧게 은혜 나누겠습니다. 오늘은요, 우리 신앙 안에서 가지고 있는 약간 모순적인 거죠. 딜레마에 대해서 함께 조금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딜레마라 그래가지고요, 두 가지, 선택해야 할 두 가지 중에 어떤 걸 선택해도 우리가 생각하는 바람직한 결과를 나오지 못하는 곤란한 상황을 딜레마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딜레마가 이거죠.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이런 얘기 좀 많이 해요. 원인과 결과라는 인과관계가 이 딜레마로 엮여버린 대표적인 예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그런 얘기를 조금 해요. 오순절에 시작한 이 성령의 임재예요. 이 성령의 임재가 지금부터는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방언이라는 이 상징적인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물로 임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그것을 성령의 임재라고도 얘기합니다. 이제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성령이 선물로 내리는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그 선물이 어디까지 임했느냐? 이방인의 가정에도 이 성령이 선물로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게 이상하지 않는 일인데요, 이들에게는 너무나 이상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유대인에게만 한정적이라고 여전히 그들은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선택받지 못한 이방인들이에요. 그들에게 성령이 선물로 주어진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어디서부터 출발했느냐? 예, 야훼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복음이 주어진다는 것, 성령이 선물로 주어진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일. 근데 그 일이 오늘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사십오 절에 이렇게 표현을 하죠. 베드로를 따라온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에요. 할례 받은 사람, 이런 표현. 그들이 이것이 굉장히 놀랬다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이방인들까지 부어지는 성령, 이제 세상 누구도 받, 받지 못할 사람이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오늘 고넬료 집에 나타난 성령을 이렇게 표현해요. 내리셨다라는 표현을 써요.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실 때 여러 가지 표현을 씁니다. 상징적인 표현인데요. 오순절날에는 어떻게 임하셨습니까? 불의 혀같이 이렇게 표현해요. 마치 사람들을 한 명 한 명에게 번개치듯 내렸다는 거예요. 강하게 내렸다는 거예요. 또 예수님이 침례를 받고 나오실 때 성령은 비둘기같이 임했다 이렇게 표현해요. 모든 사람이 알 정도로 그 시간이 모두가 고요하고 평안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오늘 고넬료 집에 내리는 성령은 이렇게 해요. 내리셨다. 비가 오듯 내렸다는 거예요.
비는요, 사람을 피해가지 않아요. 비가 내리는 곳은 모든 사람들이 다 비를 맞아요. 이렇게 성령이 내렸다는 거예요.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성령에 흠뻑 젖을 수 있을 정도로 성령이 내렸다는 표현을 씁니다. 모든 사람에게 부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라고 하기에는 그 앞에 딱 한 가지 단서가 붙어요. 그게 뭐냐 하면 그 말을 들은 사람, 베드로의 말을 들은 사람이라는 단서가 딱 하나 붙습니다. 그냥 모든 사람이 아니고요, 들은 사람만 그 성령에 흠뻑 젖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들은 사람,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말하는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이 이야기, 외치는 소리는 이전부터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존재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듣는다란 얘기는요, 그 베드로의 말이 우리의 마음에 들리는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우리의 마음에 복음이 들리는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듣지 않는 사람은 반대로 말하면 성령이 이곳에 아무리 충만하게 임해도 그들에게는 그것이 선물로 주어지지 않는다라고 오늘 성경이 표현하는 거예요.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우리가 듣지 않는다. 그러면 그것을 개인의 탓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성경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가 있어요. 우리 마음에 와닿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익숙하지 않는 분들도 그럴 수 있어요. 도무지 들어도 내가 믿어지지 않는 분들도 그럴 수 있어요. 혹은 그 설교 말씀, 너무나 잘하는 말씀이 내 마음에 거슬릴 때가 있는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성경에는 이런 표현도 나와요. 의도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귀를 막고 계신다라는 표현도 나와요. 마태복음 십삼 장이에요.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떤 예언이냐? 너희는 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이 백성의 마음이 무디어지고 귀가 먹고 눈이 감기어 있다. 이는 그들로 하여금 눈으로 보지 못하게 하고 귀로 듣지 못하게 하고 마음으로 깨닫지 못하게 하고 돌아서지 못하게 하여 내가 그들을 고쳐주지 않으려는 것이다. 이렇게 이사야의 예언이 우리 가운데 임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모든 사람이 듣지 못할 때가 있었다라고 주님 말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특정 어떤 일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막으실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잠잠케 잠잠하게 운행하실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 우리가 생각하기에 말씀이 들리는 역사일까요? 아니면 들리는 사람에게 임하는 역사일까요? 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 이거예요. 들리는 사람에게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듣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도무지 들을 수 없는데, 도무지 내 마음 가운데 말씀이 들려지지 않는데 그 사람은 성령의 은혜를 받을 수 없는가라는 거예요.
오순절 강림 사건에도요, 우리가 알 수 있듯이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강하게 임했어요. 예루살렘에 모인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각자의 언어로 전해졌어요. 거기 모인 수많은 군중들에게 실제로 들리는 역사로 일어났지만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대로 구원을 입은 사람의 숫자라 그래요. 그것이 채 삼천 명밖에 되지 않았다고. 정말 성령이 선물로 임했던 사람이 그 수가 사실은 적었다는 걸 우리가 사도행전 우리 이 장을 통해서도 알 수 있어요. 들리지 않는데, 들을 수 없는데 어떻게 구원의 기쁨, 성령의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 전까지 모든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사야 예언처럼 우리가 본 것처럼 들어도 깨닫지 못했고요, 보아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도 그분이 예, 랍비요 선생인 줄 알았지 자신의 인생을 구원해 줄, 영혼을 구원해 줄, 우리 죄에서 구원해 줄 구원자, 구세주 하나님으로 알 수는 없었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다 듣지 못하고요, 모두가 다 보지 못했습니다. 모두의 마음이 다 무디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그래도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던 건 아니에요. 열두 명의 제자를 비롯해서요, 때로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었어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기도 하고요, 왕으로 추대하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당연한 일일 거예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보고 싶은 것만 봤을 수도 있어요. 보고 싶은 것만 봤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모습이 있다면 환호했을 수도 있고, 내가 실망한 모습이 있으면 돌아설 수도 있었어요. 삼 년 반의 예수님의 공생애에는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랐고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버렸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예수님께 환호했고 또는 예수님께 원망했던 시간들이 계속해서 반복하던 복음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실수에도 어떠한 잘못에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 끝까지 함께 갔던 사람들이 성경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떠나지 않았던 사람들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게 바로 베드로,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들의 마음을 흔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들을 수도 없었고 사실은 볼 수도 없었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에 이런 표현이 잘 나와요. 나를 믿는 사람은 성경에서 말한 바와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물처럼 흘러나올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런데 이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받게 될 성령을 가리켜서 하신 말씀이다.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사람들에게 오시지 않았다라는 표현을 써요.
가르쳤는데요, 너희의 배에서 생수가 날 것이다 라고 가르쳤는데 그게 뭔지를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이 그때까지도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 가르침을 이해하거나 그 가르침을 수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 들을 수도 볼 수도 없었는데 그들은 예수님 곁에 머물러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동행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얘기할 때 한 번씩 우리 스스로도 착각하는 게 바로 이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믿는 것을 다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가 믿는 사실은 우리가 다 이해하고 있는 것이라고 사실 착각하고 살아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믿음은요, 이해랑은 사실 별개의 문제예요. 지식, 우리가 말하는 지식이에요. 경험이 쌓이는 것을 지식이라고 얘기해요. 이 지식은 분명히 사실이 바탕이 돼야 되고요. 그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기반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지식이 쌓여요. 그래야 똑똑해집니다. 왜냐하면 증명된 것을 내가 알아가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믿음은요, 출발부터 달라요. 믿음은 처음부터 뭐냐? 인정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순종하고 걸어간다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지식들이 있어요. 우리가 경험하여 깨달은 이론들이 있어요. A는 B구나, B가 되면 C구나, 그래서 A가 C가 되는구나, 여러 가지 이론들이 있습니다. 배워서 아는 것들이에요. 배워서 아는 것들을 내가 이해하는 것들, 이런 사실들, 이런 이론들을 믿는 걸 뭐라고 하냐면요, 신념이라 그래요. 그래서요, 이 신념은 지식이 더해질수록, 이론이나 사실이 더 명확해질수록요, 사실 투철해져요. 그래서 신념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자신의 목숨도 함부로 던질 수 있어요. 누구도 함부로 죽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신념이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예, 투철하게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는 경험했어요. 그것들이 맞다는 것을 사실을 경험하고 지금까지 왔기 때문이에요. 근데 신앙은요, 믿음은 달라요. 신앙은요, 고백에서 출발합니다. 좀 어려운 말이에요. 실제 우리의 존재에서 출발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스스로를 알아가는 과정, 사람을 알아가는 과정 안에서 믿음과 신앙이 세워진다고 성경이 분명히 얘기해요. 그래서 믿음은요, 혼자 설 수가 없어요. 혼자 세워지지 않는다고 성경이 말합니다. 우리가 이제 어려운 말이에요. 막 실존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어려운 말인데 실존이란 말 자체는 이거예요. 인간이 인간일 수 있는 이유래요. 우리가 사람입니다. 당신은 왜 사람입니까? 예요. 내가 왜 사람인지를 알아가는 과정이요, 어려운 말로 우리의 실존을 깨달아가는 과정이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 우리가 왜 이곳에 머물러 있는 이유, 이 수많은 것들, 우리가 의지로 살아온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주어진 것들을 계속해서 예, 깨달아가면서 우리가 진짜 아, 인간이 인간일 수 있는 이유, 인간이 가장 인간일 때가 언제인가를 찾아가는 과정들, 그게 바로 인간이 예, 실존을 경험해가는 과정이라 그래요. 믿음은 여기에서 세워지는 거예요. 믿음은 여기에서 출발하고 여기에서 완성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내려지죠. 모든 학자들도 마찬가지고 신앙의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있을 때에, 사람과 사람이 함께 있을 때에 사람은 그 존재의 가치를 경험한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요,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셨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분이 살아가셨을 때 예수님을 중심으로 무리를 만드셨다 그래요. 믿음의 공동체를 만드셨습니다. 왜요? 믿음을 세우기 위해서, 믿음을 세워가기 위해서 그분이 하신 일은 공동체를 세운 일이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해요? 함께 살아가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함께 모인 제자들이에요. 그들은 들을 수도 들리지도 보이지도 않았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듣게 하실 때까지, 보게 하실 때까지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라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머물렀습니까? 잘 머물렀습니까? 안타깝게도 성경은 그들이 잘 머물렀다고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머물러 있었어요. 하나님의 뜻과 참 많이 어긋나게 머물러 있었어요. 잘 못 알아듣고요. 때로는 다른 길로 갔던, 다른 것을 꿈꿨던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예수님 안에서도 그들은 끊임없이 뭐를 얘기했습니까? 우리 중에 누가 크냐, 누가 작으냐를 끊임없이 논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서로 서로 끝까지 비교하고 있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무시하고도 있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예, 얕잡아 보고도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조금 더 우월한 사람들이 그들을 예, 무리의 우두머리가 되려고 노력한 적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오해해서 그들이 부끄러운지도 모른 채 자신의 주장을 예수님께 당당히 따지던 시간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들이요, 지금의 우리처럼요, 완성되지 않는, 아직은 다듬어지지 않는, 여전히 믿음과 신앙이 그렇게 흔들리는 모습으로 그래도 그렇게 모여 있었다는 거예요. 머물러 있었다는 거예요. 따지고 보면요, 세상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이라 그래요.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대척점에 있는 예수님과 끊임없이 논쟁과 싸움을 일삼았던 그들과 제자들의 모습은 사실 별반 다를 게 없었습니다.
똑같이 듣지 못하는 것, 보지 못하는 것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때로는 예수님의 가장 큰 대적이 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 옆에 있는 것 말고는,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것 말고는 차이를 느낄 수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해서 예수님과 함께 머물러 있었다라는 거예요. 걸어갔다는 거예요. 삼 년 반 동안이에요. 성령이 오시지 않았던, 복음이 들리지 않았던, 예수님의 정말 참 모습을 볼 수 없었던 삼 년 반 제자들의 공동체는요, 훗날 돌아봤을 때, 그들이 돌아봤을 때 가장 불완전한 공동체였을 거예요. 가장 보잘것없는 공동체였을 거예요. 가장 무지한 공동체였을 거예요. 가장 실수가 많았던 공동체였고요. 가장 어리석은 행동을 많이 했던 공동체였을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되고 들리는 역사와 보이는 역사가 일어났을 때, 그들에게 성령이 비로소 선물로 주어졌을 때, 그들이 깨닫고 돌아봤을 때는 그 시간이 참으로 연약하고 어리석었던 시간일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그들을 그렇게 모으셨습니다. 강압적으로 모으시지 않고요, 그들이 그곳을 떠나지 않도록 그들을 붙잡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믿음이 이해가 돼서 그곳에 있었겠습니까? 들려서 그곳에 있었겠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모든 것들이 믿음이라고 착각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을 때는 뛰쳐나가려고 합니다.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을 때는 그것을 거부하고 그곳을 벗어나려고 합니다. 오늘 제자들에게는 그곳이 이해가 되지 않고 그곳이 들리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곳에 머물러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머물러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그때가 되었을 때에 그 귀가 우리가 말하는 대로 우리가 들으려 노력하지 않고 우리가 받아들이려 노력하지 않을 때 주님께서 마치 스펀지에 물이 스며들듯이 그들의 귀와 그들의 마음에 말씀이 흘러가 녹아드는, 그래서 그들이 이제는 어딜 가든 그곳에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때에 이제 그곳이 성령이 선물로 내려지는 은혜의 축복을 주님께서 더불어 허락하시는 것을 오늘 성경의 말씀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요, 믿음의 공동체가 완전하진 않습니다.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선물로 충만히 내리는 공동체 안에서도 누군가는 그게 흠뻑 젖는 성령을 받을 수 없는 사람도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대번에 그렇게 얘기하죠. 믿음이 없어서, 아직까지 마음이 완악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가운데 우리 가운데 가장 우선돼야 할 모든 것들, 예전에 많이 이런 얘기했어요. 어, 교회에서 성령을 받으려면 회개해야 됩니다. 그래서 회개가 굉장히 강조될 때가 있었어요. 회개하지 않아서 성령이 오지 않았습니다고 얘기할 때가 있어요.
사도행전에도 그런 얘기가 있죠. 성령이 강권적으로 임했을 때 그들이 두려워 사도 베드로에게 왔을 때 베드로가 이런 얘기를 하죠. 너희가 그 길에서 돌이키고 회개를 하고 예, 성령을 선물로 받으십시오. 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회개를 강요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들리는 사람에게 회개가 임한다는 거예요. 들리지 않는다면 회개조차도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돌이킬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들리기까지예요. 교회는 왜 존재하는가라고 봤을 때는요, 들리기까지 머물러 있을 수 있는, 머물러 있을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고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방인의 가정, 그들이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없이도 하나님을 섬기고 나갔습니다. 비로소 오늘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기 시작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들이 섬겨왔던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고넬료의 집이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때까지 성령이 머무르지 않아도, 성령이 선물로 주지 않아도 그 시간까지 지나갈 수 있는 모든 과정, 그 과정을 삼 년 반의 시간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으시는 공동체를 세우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성령이 선물로 주어지고 그들이 이제 사도의 공동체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알던 대로 사도행전 이 장이죠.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께 배운 대로 행하기 시작합니다. 그들도 그 사도들, 그들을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만들어갑니다. 우리가 그것이 하나님의 에클레시아, 예수님이 세운 하나님의 공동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공동체 안에서 그들이 또 예수님의 가르침 안에 머물러 가기 시작합니다. 그 안에서 들리는 자에게는 성령이 선물로, 성령이 선물로 온다는 것은 이거예요. 매일매일 새롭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불어 살아간다라는 뜻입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충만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 반면 때로는 그 마음 가운데, 그 삶 가운데 좌절하고 낙망하는 그 사람이 조급하지 않고 뛰쳐나가지 않을 그들이 기다려줄 수 있는 공동체, 그것을 만들어가는 곳. 그것은 우리 안에 사랑과 희생과 섬김과 자비, 이 모든 것들이 그 안에서 풀어지는. 그래서 우리 저번 주에 먼저 얘기했죠. 먼저 증인된 사람들, 먼저 세워진 그 사람들이 그 공동체를 지켜가고 있다라는 것을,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에클레시아를 지켜가고 있다는 것을 함께 나눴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요, 우리가 함께 더불어 걸어갑니다. 우리 안에 믿음과 신앙에는 분명히 큰 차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전히 주님을 실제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대로 믿음의 과정 안에서 경험해 가는 분들도 있습니다. 경험하셨던 분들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 경험이 오래 지나 이제는 그 경험이 무뎌지는 분들도 분명히 또 있습니다. 수많은 우리의 믿음의 편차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크고 작음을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믿음이 큰 사람에게 큰 것을 요구하지도 않고 작은 사람에게 작은 걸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또한 성경은 믿음을 종용하지도 않습니다. 믿음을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때가 이르실 때까지, 아버지의 때가 이를 때까지 너희가 예, 그곳에서 머물러 기다리라고 얘기합니다. 교회가 기다릴 수 있는 곳이 된다면, 교회가 기다릴 수 있는 공동체가 된다면 모든 사람에게 동일한 그 선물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해, 우리의 믿음을 자랑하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우리가 믿는 것이 사실이라고 증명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옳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이 살아있다는 것을 믿음과 삶으로 예, 드러내는 공동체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죠. 주님이 드러나는 곳, 주님이 자랑이 되는 곳이 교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이해했느냐가 아닙니다. 얼마만큼 우리가 그것을 잘 예, 우리가 인정하고 있느냐, 그것이 아닙니다. 한 번씩 그런 얘기를 들어요. 어, 저랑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제가 말씀 나눌 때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해요. 아, 목사님 그 설교가, 목사님 그 말씀이 아, 제 생각과 딱 맞아요. 딱 얘기해요. 아, 제가 평소에 그렇게 고민했는데 목사님이 딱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혹은 어떤 분은 아, 목사님, 목사님과 제 생각이 달라요. 목사님 하신 말씀과 제 말이 저는 좀 달라요. 다르게 생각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제 말이 여러분의 생각과 맞는 것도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의 생각이 제 말과 맞는 것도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일 중요한 것은 성경이 예수님이 말했다면 그것이 맞는 거죠. 그것이 옳은 거죠. 그것을 경험해 가는 곳이죠. 그것이 경험될 때까지 우리가 이곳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죠. 경험한 사람들은 경험한 것을 삶으로 살아내는 곳이죠. 노력하는 곳이죠. 우리 아니에요. 이렇게 오늘 듣는 모든 사람에게 일어나는 이 복음의 역사가 여기 있는 모든 사람에게 한 분도 예외 없이, 한 분도 소외됨 없이 그 시간을 기다려가고 그 시간을 경험하고 그 시간을 섬겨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사람, 들리고 듣는, 들을 수 있는, 이제는 들리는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